이 구피는 4월 17일 치어를 입수했고요. 구피 종류는 알산타입니다. 84수를 넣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다 잡아냈는데요. 다 잡아냈습니다. 조금 후에 암수 분리하는 선별을 해서 암수 분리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이 21일이니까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많이 컸습니다. 2cm는 넘었습니다. 그래서 암수 분리가 완전히 이는 알산타는 암수 분리가 쉽게 분리되집니다. 그래서 분리가 되지는 상태고요. 자, 그 다음에 분리 후에 영상을 남겨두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암수 분리되었습니다. 오른쪽이 쑥놈, 왼쪽이 암놈입니다. 자, 발색이 좋죠? 한 달도 안 됐는데 발색이 좋습니다. 알비노인데 요 노멀이 한 마리 있습니다. 여기에 쑥놈에 이어놨는데 내가 알비노인데 개체 중에서 노멀이 한 마리 태어났고요. 84수를 넣었는데 세다가 20이 있습니다. 쭉 로스는 몇 마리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넣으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, 왼쪽. 자, 발색 좋습니다. 예, 다 컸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